안녕하세요. 열전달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열전달 수업을 수강하고자 하는 학생을 대상으로 열전달을 간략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기계공학에서의 열전달은 열역학과 유체역학의 응용 과목으로 열역학에서 배운 에너지 흐름과 유체역학에서 배운 유체 흐름을 이용하여 시스템 내 에너지가 일 또는 열의 형태로 유입될 때 또는 에너지가 배출될 때 시스템 변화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열전달에서 다루는 시스템으로는 다음과 같이 화석연료에서 발생하는 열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하여 에너지를 생산하는 발전시설, 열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변환하는 내연기관, 가스터빈과 같은 이동수단, 기기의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하여 설계 성능을 유지하기 위한 열관리 시스템으로 여름철 실내 온도를 쾌적하게 유지하기 위한 에어컨 및 배터리 성능을 유지하기 위한 배터리 열관리 시스템이 있으며, 또한 에너지 이송 효율 및 저장 밀도를 높이기 위한 수소 액화 및 천연가스 액화 기술, 그리고 레이저 또는 마이크로파를 이용한 항암 치료를 위한 의료기기 등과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열전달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스템 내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유지 또는 배출하기 위해 열은 전도, 대류, 복사 형태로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달리는 자동차를 멈추기 위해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동차의 운동에너지가 마찰로 인해 열에너지로 변환되어 디스크가 가열됩니다. 높은 온도로 인해 형상 변형 또는 화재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공기 흡입구 및 디스크 타공 설계를 통해 디스크에서 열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우주에서 지구로 재진입하는 우주선의 경우에도 공기의 운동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변환되어 우주선의 표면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때 전도, 대류 열전달을 이용하여 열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여 시스템의 온도가 상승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어야 합니다.
또한 복사 열 전달을 이용하면 직접적인 접촉 없이 원거리 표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측정하여 표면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직접적인 접촉을 하지 않고도 질병의 유무를 판단할 수 있으며 적외선 이미지를 이용하여 에너지 손실이 일어나는 부분을 파악하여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열 전달이 사용되고 있기에 열 전달은 공학 설계에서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열 전달 수업은 인크로펠라 저자의 열전달 교재를 바탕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저는 버그만 교수의 열전달 수업을 들었는데 첫 숙제를 다해서 제출하였는데 빵점을 받았습니다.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왜 제가 첫 번째 수업에 빵점을 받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교재 내용을 바탕으로 열전달이 무엇이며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